안녕하십니까. 이제는 실습하러 가셔야죠. 자, 오늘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힘이 됩니다. 저에게는. 자, 우리 첫 번째는 이제 우리가 얘기하는 영세율에 대한 논리입니다. 자, 우리가 얘기한 이제 영세율에 대한 실적 명세서를 작성하시게 되면, 자, 여기 있는 것처럼 우리가 여기에 들어오시면 이제 일단 과세기간을 먼저 치게 되어 있습니다. 자, 과세기간을 치게 되면 요거에 대한 수출 신고 번호, 자, 우리 먼저 쳐주시고요. 그 다음에 선적일 기적일이 나오면, 자, 이 선적일 기적일은 배 실은 날, 비행기 실은 날 얘기하시는 거고요. 여기에 나온 통화 코드는, 자, 우리 F2번을 누르셔가지고 요거에 대한 통화 코드를 입력하시는 부분이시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이 통화 코드는 이제 우리 뭐 달러든지 미국 한글 뭐 이렇게 한글로 치셔가지고 검색되는 단어를 여러분이 선택을 해주시면 되고요. 자, 우리 뭐 여기 위에 이제 원래는 상단에 전표 처리를 가지고 반영할 수가 있습니다. 뭐 그거는 시험 문제 나오는 얘기는 아니고요. 자, 상단에서 끌고 오시면, 자, 여기에 대한 입력된 부분을 가지고 옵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얘기하는 이 전표 처리를 하게 되면 이 수출은 우리 메인 매출 전표에서 16번으로 된 유형을 갖고 오시는 논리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통화코드 넣고 이제 환율은 이제 우리가 외화에다가 환율을 곱한 금액입니다. 자, 이 환율이 이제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공급 시점에 공급 시기가 이제 우리 매출이잖아요. 매출 이전에 원화로 이제 환가를 하게 되면 그때는 돈 받는 날짜가 배 실은 날보다 돈이 먼저 들어왔어요. 예를 들어서 그러면 그때 환가한 날로 환율로 계산하신다는 거. 자, 공급 시기 이후에 들어온다. 내가 예를 들어서 수출신고하고 이제 선적일하고 기적일 이후에 이제 돈이 들어오는 경우에는, 자, 우리는 이제 공급 시점에 우리가 얘기하는 기준환율, 재정환율로, 그러니까 선적일, 기적일에 기준환율, 재정환율로 계산하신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수출재화라는 게 있으세요. 자, 우리가 얘기한 수출재화는, 여기서 말하는 이 수출재화는 중간 수출, 우리가 얘기한 외화 금액에 대한 거를 여기서 이제 외화를 치셨으면 원화로 자동으로 여러분들이 계산되는 금액이 이 수출재화에 올라오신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외화 기타 여기 보시면 영세율의 적용 부분은 우리가 세금계산서가 발급이 안 되는 부분이잖아요. 우리 영세율에 대한 논리 중에.
그러면 이제 여기에 외국환 용역 있으세요. 국에서 제공한 용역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여러분이 원화로 직접 계산을 하셔가지고 이쪽에 넣으셔야 된다라는 거. 자, 그 다음 뭐 수출신고 번호는 이제 여러분이 이제 자료에 주어지는 거기 때문에 이 수출신고 번호는 직접 번호를 입력하셔야 되고요. 자, 선적일 기적일이 가장 중요한 날이잖아요. 환율을 계산하는 논리도 틀려지기 때문에 그래서 선적일 기적일은 이렇게 정확하게 기록을 하셔야 된다라는 거. 자, 그러면 이제 거기 있는 이제 요 논리는 이제 매입 매출 전표 입력을 하고 들어오시면 그 날짜에 별로 들어오시게 되는 경우도 있는데 대부분 이제 선적일 기적일의 환율로 계산을 해서 매입 매출 전표에 넣기 때문에 그 전표 블록에서는 날짜가 그 날짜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우리는 이제 교재로 얘기하시면, 자, 우리 이제 요건 이제 제가 지금 이제 프린트의 연습 문제고요. 자, 이 연습 문제를 풀게 되시면, 자, 이렇게 이제 이따가 저랑 같이 하실 거고요. 우리가 얘기하는 아까 얘기한 수출신고 번호 있으시면 그대로 적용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선적일 기적일에 환율이 이제 언제 들어왔느냐. 자, 그 환율에 따라 우리가 공급 시기 이전에 들어왔으면 돈이, 그죠? 선적일 기적일도 돈이 먼저 들어오셨으면 그때는 환가일에 환율로 적용을 하시는 거고요. 공급 시기 이후입니다. 돈이 이제 나중에 들어오는 거잖아요. 자, 우리가 얘기한 선적일 기적일보다 돈이 뭐 예를 들어서 나중에 들어온다 라고 얘기하시면, 자, 선적일 기적일에 기준 환율과 재정 환율로 계산을 하신 논리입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이제 선적일 기적일 넣으시고 이제 F2번 누르셔가지고 환율 계산하신 거에 여긴 자동으로 계산되시는 거고요. 밑에 것도 수출신고 번호 정상적으로 넣으시고 그 다음에 선적일 기적일에 대한 논리를 적으시고 그 이후에 들어오셨으면 자, 여기에다가 그 환율에 대한 금액을 적으시고요. 뒤에 소점 네 자리는 신경 쓰지 마시고요. 우리가 얘기한 4점 네 자리까지 구하신다라는 거 염두에 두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자, 우리가 그 다음은 이제 우리가 해야 될 거는 요 문제입니다. 그렇죠? 요 문제는 교재에 있는 문제로 또 한번 이제 복습을 하고 오늘 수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 있는 문제 중에 해당되는 수출신고 번호 없는 이 논리는 우리가 얘기한 국외 제공 용역이에요. 이건 이제 직접 여러분이 계산을 하셔야 될 논리고요. 자, 환전일 날 우리는 대금을 수출 원화에 환전한 날로 입력을 하신다라고 되어 있고요. 부속 서류 이제 하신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얘기하는, 아까 얘기하는 그 수출신고번호 없는 것들, 요거 이제 뭐 그거 이제 국외재용역이라고 별도의 문제를 달아줬기 때문에 이렇게 직접 여러분이 계산하시는 거고요. 나머지는 이제 수출신고 번호가 있기 때문에 그 환율에 대한 것 쭉 계산하시고 이제 뭐 신고서에 반영을 하신다라고 얘기를 하시면, 자, 이쪽에 우리는 세금계산서 발급이 안 된 수출이기 때문에 여기에 우리가 얘기하는 기타란에 들어가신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우리는 이제 실기하러 가시지요. 자, 우리는 이제 회사를 저는 이제 먼저 클릭을 해놨습니다. 자, 우리는 이제 403으로 일단은 먼저 회사를 등록하는 요 회사로 한번 이제 이 문제를 가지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화면에 이렇게 들어오셨으면, 자, 우리는 이제 부가가치세에 가셔가지고, 자, 부가가치세에 가셔서, 자, 요 회사로 지금 들어오신 거예요. 부가가치세에 가셔서 우리는 영세율 이 중에 수출실적 명세서라는 거를 클릭을 해주시고 이 부분에 대한 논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과세기간은 1기 확정신고입니다. 그렇죠? 1기 확정신고는 4월부터 6월까지 이렇게 클릭을 해주시고, 저는 이제 입력한 데이터가 있기 때문에, 자, 저는 이제 아니오라 하시고, 이제 수출신고 번호 나오셨잖아요. 자, BNG라는 회사에 의해서 수출신고 번호 나왔으니까 그대로 하이픈 없이 치시면 됩니다. 얘는 이렇게 치시고, 자, 수출신고 번호 잘못됐다라고 되어 있는데 그냥 이거 맞는 걸로 해서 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보시면, 자, 얘가 이제 언제 돈이 들어왔는지에 대한 논리를 좀 따지셔야 될 것 같아요. 그렇죠? 자, 얘가 지금 선적일의 논리는 2024년도 4월 15일 날로 하시는 거고요. 통화코드는 F2번 누르셔가지고 여기 이제 달러니까, 자, 미국이라고 이렇게 치시면 되겠고요.
자, 그다음 환율은 이제 여기에 환율을 결정할 때 얘가 어떻게 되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적일이 4월 15일이고 얘에 대한 선적일은 1,350원이고 원화로 환가 이제 직접 바꿀 때 그날의 환가일은 1,300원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돈이 언제 들어왔느냐? 선적일 기적일보다 먼저 돈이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얘는 환가일의 환율로 계산을 하신다는 거. 공급시기 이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자, 선적일 기적일보다 돈이 나중에 들어오면 공급시기 이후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때는 선적한 날, 우리 배에 실은 날, 비행기 실은 날로 우리가 환율을 계산하시면 되겠죠. 자, 외화는 지금 8만 불이 있으시고요. 이렇게 8만 불 치시면 자, 요 금액에 대한 금액이 설정돼서 나오시게 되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거래처는 뭐 굳이 이제 등록을 안 하셔도 큰 무리는 없습니다, 사실은. 그러나 자, 회사가 있으면 예를 들어서 F2번 눌렀을 때 우리 BNG라는 회사가 있으면 자, 쳤을 때 없습니다. 자, 그러면 저는 여기는 이제 등록을 안 하는 걸로, 있으면 이제 우리가 등록을 해주시는 거고요. 자, 그래서 자, 그 다음은 이제 그 다음으로 이제 두 번째 거는 PNP라는 회사가 이제 수출을 하신 논리입니다. 직접 수출하신 논리예요. 0을 하나 더 쳤나 봐요. 그죠? 그래서 이렇게 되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선적일 기적일의 환율이 자, 계산을 하셔야 되죠. 2024년도 5월 30일 날 선적하셨고요. 이건 유로화니까 자, 우리 유로화로 계산을 해주시면 되겠죠. 자, 선적일 기적일에 유로화는 1,400원씩 1유로당 이렇게 전체적인 유로는 52,000 유로를 가지고 계신 거고요. 자, 그래서 여기 환율 계산에 대한 원화로 환산한 금액이 이렇게 나오시는 거죠. 자, 그래서 얘는 요 금액이 우리가 얘기하는 부가세 신고서에 관한 기타란의 수출로 보시면 되겠죠. 자, 그 다음은 이제 우리가 다음 문제는 자, 우리가 여기 있는 이 금액으로 계산이 된 거예요. 그죠? 자, 그 다음은 예제 문제로, 교재 예제 문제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요걸 이제 회사 변경하셔야 되고요. 얘는 자, 5041로 변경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렇게 바꿔주시고요. 자, 그럼 우리는 이제 수출 실적 명세서라는 걸 클릭을 해주시고, 자, 얘는 일기 확정신고입니다. 얘도 4월부터 6월까지 이렇게 이제 계산이 되시는 거고요. 자, 우리 수출신고 번호 나와 있는 거 그대로 첫 번째 거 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021에 하나하나 23 089 77757이고요. 자, 요거는 이제 수출 번호가 제가 좀 잘못 쳤네요. 그렇죠? 02, 01에 1123 089 7775 다시 7입니다. 아, 이런 번호가 없네요. 자, 이거는 이제 수출 신고 번호에 대한 논리가 요걸로 그냥 맞는 걸로 할게요. 자, 그 다음에 선적일은 이제 당해 연도에, 자, 선적한 날로, 자, 여기 보시면 2024년도 4월 7일 날로 이렇게 이제 계산이 되시는 거고요. F2번 누르셔가지고 통화는 이제 우리 미국으로, 자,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 달러 계산이니까 환율은 이제 우리가 보시면 선적일이 이제 여기에 환율이 1130원이시고 환전시의 환율은 이제 환가한 금액은 1160원입니다. 자, 당해 연대 4월 7일이고 돈은 일찍 받으셨네요. 그죠? 그럴 때는 뭘로 계산한다? 요걸로 그 환가한 날에 환율로 환전일에 1160원으로 계산이 되는 거죠. 자, 외화는 만불이시고, 자, 거래처는 있으면, 자, 등록을 해주시면 여기에 거래처는 모두 같은 선적 이전에 미국 달러로 송금받았다 이렇게 돼 있으시네요. 자, 회사는 특별하게 이제 정해준 회사가 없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거래처 없는 걸로 해서, 자, 그 다음에 이제 1번 자, 수출신고 번호가 020 06 얘도 수출신고번호 없는 걸로 가상으로 둔 자료라 여기 조금 이제 안 맞을 수도 있거든요. 자, 그거 좀 양지해 주시고, 자, 그 다음에 올해 당해 연도에 자, 선적한 날이 2024년도 5월 6일 날로 되어 있습니다. 자, 요것도 다 이제 달러로 다 받은 걸로 되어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미국 이렇게 쳐주시고요. 자, 얘는 선적일 기적일에 당해연도 환전한 날이 5월 10일이니까 자, 공급 시기 이후에 돈을 받으셨어요. 쉽게 얘기하면. 자, 그래서 얘는 선적일 기적일에 환율로 1,150원으로 계산이 되시는 거고요. 미화는 2만 불이시고 이렇게 계산되신 거고요. 자, 그 다음에 독일의 여기 보시면 환율이 계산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은 이제 밑에 보시면 환전일에 여기 보시면 수출대금 환전한 날로 하신다라고 되어 있고요. 자, 국외 제공 용역입니다. 우리 국외 제공 용역은 직접적으로 세금 계산서에 대한 논리를 받으신 게 아니기 때문에 요거는 이제 직접 여러분들이 계산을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자, 그래서 1,000달러시고요. 여기에 곱하기 선적일 기적일의 환율은 이제 1,250원이니까 여기에 영세율에 기타의 건수는 한 건이시고요. 외화 금액은 125만 원으로 직접 여러분이 이렇게 입력을 하셔야 돼요. 자, 외화는 죄송합니다. 외화는 여기 1,000불이시고 1,000불이에요. 자, 그리고 여기에 금액은 원화로 환산한 금액이 125만 원이시고요. 이렇게 가셔야죠. 자, 그 다음에 미국 우리가 얘기하는 자, 수출신고번호 네 번째 거죠. 자, 여기는 023. 자, 요거 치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자, 당해연도 2024년도 6월 3일 날 이렇게 해주시고요. 자, 모든 걸 다 미화로 받으셨습니다. 미국 달러로 이렇게. 자, 얘는 공급 시기 이후에 돈이 들어오시는 거니까, 자, 얘는 환율이 선적일 기적일의 환율로 이렇게, 미화는 이제 2,000불이시고요. 자, 그래서 계산된 금액이, 자, 요 금액이 되겠습니다. 그렇죠? 자, 그러면 수출실적명세서는 다 작성하신 거고요. 여기에 대한 거를, 자, 그 다음에 해야 될 일이 원래대로 얘기하면 이제 신고서에 반영하라 그랬으니까 요 금액을 이제 저장을 해주시고, 자, 그 다음에 여기 3,851만 원이 우리 부가가치 신고서에 기타란에 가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영세율에. 자, 요걸 잠깐 내려놓을게요.
자, 그 다음에 우리는 자, 부가가치세 가셔가지고 신고서에 자, 과세기간을 1기 확정신고로 여러분이 넣으시면 되겠죠. 4월 1일 날부터 6월 30일까지. 자, 여기 이제 반영이 안 됐으면 자, 우리가 얘기하는 그대로 여러분들이 아까 금액하신 금액 여기 3,851만 원을 기타란에 직접 넣으시면 되겠죠. 여기에 자, 3,851만 이렇게 넣으시면 되겠죠. 그렇죠? 여기는 이제 수출, 직접한 수출 여기에 들어가죠. 이제 이 분개를 하시게 되면 정확한 이제 우리가 얘기하는 입력이 되기 때문에 여기 자동 반영되는 건데, 여기 저장을 이제 실제로 이제 프로그램에서는 뭐 직접 넣게 될 경우가 있으면 이렇게 직접 치시게 되면 되겠습니다. 자, 저는 우리 요건 이제 반드시 여러분들이 저장 메시지를 확인하시고 확인을 눌러주시고요. 이렇게 뚜껑을 닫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저는 다음 시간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